우리 북구 새마을은 백운일 회장님을 중심으로 이병규 협의회장, 윤순미 부녀회장님과 함께 행복 북구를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부키야 놀자를 지원해 주신 분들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입니다. 새마을문고에서는 책을 선물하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물은 책으로 하입시다. 가을엔 책을 선물합시다. 마음의 양식을 선물합시다. 아이들의 꿈과 미래를 선물합시다. 서점에 들러 책을 골라 아이들에게 선물해 보시면 어떨까요? 연인에게 책갈피에 마음을 넣어 선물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시간을 내어 도서관에 함께 가서 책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는 가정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아이들과 도서관에서 대화를 나눈다면 꿈이 더 커지지 않겠습니까? 도서관이 있습니다. 새마을 문고, 새마을 도서관이 함께합니다. 새마을 문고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